다른 곳에서 헤매지 말자. 알뜰마켓 777과 함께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을 확인하세요. 가볍게 지출하고 풍성한 만족을 얻는 아이템들. 절대 후회 없는 쇼핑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AULA 104키 커스터마이징 기계식 키보드. 시원한 하늘색으로 출시. F108 Pro 풍령축으로 부드러운 타건감을 경험하세요. 43% 놀라운 할인 53,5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부드럽고 조용한 타건감을 선사하는 AULA 독거미 유선 기계식 키보드. KTT 저소음 바다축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완성된 F99 모델이 58,000원에 지금 바로 펀키스에서 라이트 올리비아 색상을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키감으로 업무와 게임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 3위입니다. 앱코 프리미엄 게이밍 키보드 K660P 청축 카일 광축과 무빙 LED로 완벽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18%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압도적인 성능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AULA 펀키스 독거미 키보드 치즈 화이트. 부드러운 LEOBOG 저소음 솜사탕축으로 조용하고 편안한 타이핑 경험을 선사합니다. 유무선 연결, 훌륭한 디자인에 89,000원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가성비 최고 큐센 기계식 키보드를 만나보세요. 풀윤활과 가스켓 방식의 부드러운 타건감, 하이무 바다소금 축으로 즐거운 키감을 경험하세요. 무선, 유선 모두 지원하며 2% 할인.